선생님 또 한 가지 질문해 드릴 거예요.
네.
이번에 어떤 거냐면 이제 가을이에요. 겨울, 다음 달이 보통 겨울인가요?
음? 지금은 아직 음력 8월 달이 안 지났으니까 가을, 저희들은 음력으로 보니까 음력 8, 9, 10까지는 가을로 보죠.
네. 가을? 가을.
예.
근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사철이에요. 사실상.
그렇죠.
이사를 제일 많이 다니는데 이사 다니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게 이제 혹시라도 이사 가는 집에 가서 이제 뭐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.
음. 음. 그렇죠.
뭐 그 위치도 바꾸실 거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참조할 만한 이야기들 좀 해주세요.
음. 네, 네. 요즘에 이제 가을이 되다 보니까, 새로 다 이사를 하시는데, 요즘에 이제, 젊은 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는 것보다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가는 게, 그런 게 요즘에 많이 대세긴 한데, 첫째는 살고 있는 집을 고치는 거는 좋지를 않습니다. 나오셔서 수리를 다 하고 들어가는 것이 탈이 안 생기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집안을 고치거나 대대적으로 수리를 하겠다라고 하면 아예 수리를 할 것 같으면 다 나와서 수리를 다 하고 나서 집안 정돈을 하려고 들어가시는 게 더 탈이 안 생기고 좋은 방법이니까 그렇게 하시고요. 일단 집안이 이사를 가셔서 본다 그러면 그런 경우를 봤어요. 집 전체가 이 방 높이가 다 틀린 거야. 이런 경우에 굉장히 불길합니다. 그 천정이 높고 낮은 게 다 틀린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거실은 높고 큰 방은 있고 작은 방은 낮고 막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불길한 기운들이 파장이 되기 때문에 천정은 방, 거실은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거실도 그래요. 대부분 고르게끔 그 높이가 일정하는 게 집안의 그 기운적인 흐르는 게 있어서 본다 그러면 나쁘게 꺾어지는 게 없기 때문에 그건 골고루게끔 일정되게끔 하는 것으로 다 인테리어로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본다 그러면 그 도배지나 이제 좁은 집 같은 경우에는 넓게 보이게 한다고 해서 흰색으로다가 쓰는 게 많아요. 붙박이도 희고 뭐 도배지도 희고 해서 좀 넓은 시야의 효과를 위해서 흰색을 쓰시는데, 흰색으로 다 한다 그러면 사람의 심리나 불안증이나 이런 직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흰색으로는 그런 거로다가 매치를 좀 잘 시켜서 포인트를 주셔서 넓게 시야를 보이는 것도 좋지만 그런 너무 다 완벽하게 흰색을 하는 거나 이런 것들은 별로 좋지를 않으니까 도배지를 한 색으로 단색으로다가 다 흰 거만 하겠다. 가구를 다 흰 거로만 하겠다. 이거는 지금 본다 그러면 별로 좋지를 않는 그 감정의 그런 뭐 불안증, 초조감 이런 걸 유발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기피하면 좋습니다. 그리고 냉장고하고 가스레인지하고 같이 붙어서 부엌이니까 그렇게 붙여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맞지가 않아요. 냉장고는 찬 성질이 있고 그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나 이런 것들은 불에 뜨거운 성질이 있습니다. 찬 거하고 뜨거운 거하고 같이 부딪히면 어떤 파장이 있겠어요? 파바박 하고 터버리는 게 있겠죠. 그거는 기계끼리 만나서 파바박 전기가 뭐 누전이 되거나 뭐 합선이 되거나 이런 뜻이 아니라 기운적인 것으로 다 본다 그러면 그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, 가스레인지 이런 그런 것들을 같이 붙여놓는 것들이 그 기운적으로다가 꺾어지는 안 좋은 거니까 그건 서로다가 분리를 시켜놓거나 아니면 어떤 그 가구식으로다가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놓는 게 더 인테리어적으로 다 기운적인 거로다가 생활 인테리어로다가 더 좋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참조를 하시고요. 그리고 그 생활 인테리어에서 본다 그러면